여러분, 내년 이 흔적이 보이는 사람은 무조건 멀리하세요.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큰 해를 줄 사람이고 또 큰 피해를 줄 사람입니다. 네, 상학에서는 나의 운을 뺏는 사람, 나의 삶을 파괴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이 흔적이 보이니 이것이 보이는 사람은 항상 멀리하라고 말을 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맞는 사람이 있고 또 맞지 않는 사람이 있으며 인연이 될 사람이 있고 악연이 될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네, 이는 세상 만물이 다 그러한데 음식 하나도 누구에게는 좋은 기운을 주기도 하지만 또 누구에게는 반드시 탈이 나도록 만들기도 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것이 의학적으로는 알러지라는 것으로 표현이 되기도 하죠. 여러분, 이는 사람 역시도 그러한 거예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사람과 여러분이 파동이 맞지 않으니 항상 좋은 면보다 나쁜 면만을 보게 되고 이것이 쌓이고 쌓여 궁극에는 악연이라는 것으로 서로 큰 피해를 주게 된다는 것이죠. 네, 이런 사람에게는 무조건 이 흔적이 보이게 됩니다. 만일 여러분의 주변에서 이런 흔적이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 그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마세요. 네, 새해에는 사람으로 인한 해가 가장 큰 법이라 원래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아주 큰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눈과 미간 사이에서 어두움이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는 여러분에게만 느껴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네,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런 흔적이 보이지 않으나 여러분에게 해를 줄 사람, 큰 피해를 줄 사람에게서는 항상 눈이나 미간 사이에서 뭔지 모를 불편함이 보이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하여 서로 눈이 마주치지 못하고 서로 피하는 현상이 계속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람은 일반적으로 눈을 서로 마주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아요. 하지만 나도 모르게 눈이 피하여지는 사람은 나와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이고 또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 언제고 문제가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네, 나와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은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해도 불편함이 없으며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해도 전혀 꺼리낌이 생기지 않아요. 하지만 나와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은 약간의 불편함이 생기게 되고 서로 눈을 마주치거나 얼굴을 마주하는 것에 꺼리낌이 생겨나게 되며 그리고 악연인 사람의 경우는 아예 눈을 마주치지를 못하고 얼굴을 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 간에 드러나는 기운의 파동이 부딪히기에 그러한 것이며 이 기운을 판단하는 가장 첫 번째 곳이 바로 눈과 미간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항상 서로 얼굴을 편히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과만 어울리려고 노력하세요. 네, 이런 사람은 절대 여러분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없는 답답함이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서 기운이 뿜어지는 곳은 세 곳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앞서 말씀드린 눈과 미간이고 두 번째가 바로 몸이며 세 번째가 바로 입인 것입니다.
네, 몸에서 뿜어지는 에너지, 즉 기가 서로 맞지 않으면 누구나 알 수 없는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뭔가 꽉 막힌 듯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하여 이것이 서로 다른 말을 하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며, 이것을 우리는 대체로 말이 통하지 않는다, 또 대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서로 간에 무의식적으로 거부하게 되어 상대에게 세심한 관심을 두지 않기에 이러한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물론 서로 기가 호응하고 서로 융합되면 무의식에 거부감이 생기지 않게 더 세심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대화가 쉽고 같은 말도 서로 간에 호응의 정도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편하게 부담 없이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과 궁합이 맞는 사람이고, 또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고 절대 여러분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사람입니다. 네, 절대 만나고 나서 에이 괜히 만났네 라는 식의 답답함이 생기는 사람은 가능한 멀리 하시도록 하세요. 세 번째로 말과 행동에 어려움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궁합이 맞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는 법입니다. 네, 무의식이 편해지기에 본능적인 거부감, 즉 경계심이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같이 있는 내내 여유로움이나 안정성이 강해지게 되니 둘 사이가 아닌 타인을 대하는 것도 항상 여유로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와 반대로 본능이 거부하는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몸속에서 나도 모르는 긴장감과 경계심은 강해지게 될 수밖에 없기에 둘 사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불안정한 상태로 대할 수밖에 없게 되어 아주 조그만한 일에도 격한 반응이나 이상스러운 반응이 생겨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하여 이것이 과한 행동이나 불필요한 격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여러분에게는 저 사람 왜 저리 과격하지, 너무 과한데 라는 식으로 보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절대 여러분과 같이 있으면서 타인들에게 예의가 없거나 또 불필요하게 과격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항상 경계심을 갖고 대하시도록 하세요. 네, 그 사람은 여러분과 악연인 사람이라 언제이고 항상 여러분에게 큰 피해를 주게 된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약속을 어기는 것이 쉽고 또 약속에 함부로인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의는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또 국가 간에도 반드시 지켜지는 기본적인 것입니다. 네, 상대를 존중하는 상황에서는 그 어떠한 곳이든 무조건 지켜지는 것이 바로 약속이고 또 신의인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상대를 쉽게 보거나 상대에게 대우와 존중을 줄 필요가 없을 때 그러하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상대를 쉽게 보고 우습게 여기고 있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하여 과거 우리 조상님들은 신의가 없는 사람과는 물도 같이 마시지 말라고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배신을 하거나 등을 돌릴 때는 상대에게 힘이 없을 때, 그리고 상대를 가치 없게 여길 때 그러한 것입니다. 물론 이런 사람은 누구를 만나도 여러분을 좋게 평가해 주거나 또 좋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을 존중하거나 또 대우해 주지 않고 있으니까요. 하여 사소하더라도 약속을 자주 어기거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어떠한 경우이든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운이 없는 사람은 꼭 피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운이 없다는 것, 즉 뭐든 잘 안 되고 있다는 것은 무조건이에요. 네, 그 사람에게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에게 옮겨오게 되어 있어요. 하여 운은 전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잘 되는 사람과 어울리면 잘 되고 또 못 되는 사람과 어울리면 못 되는 것은 세상 만고의 원칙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망해가는 사람과 어울리지 마세요. 또 안 되는 사람과 어울리지 마세요. 그리하면 여러분도 꼭 그렇게 됩니다. 네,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자주 어울리는 사람들은 전부 그런 사람들밖에 없어요. 여러분, 운은 전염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절대 뭐든 안 되는 사람과 어울리지 않으려고 노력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만나고 난 이후에 불편함이 생기는 사람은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궁합이 맞는 사람은 여러분의 기를 강하게 해주는 사람이고 또 궁합이 안 맞는 사람은 여러분의 기운을 빼는 사람이며 그리고 악연인 사람은 아예 여러분을 탈진을 하도록 만드는 사람입니다. 네, 이것을 구분하는 가장 쉬운 수단은 만나고 어울리고 난 이후를 보면 된다는 것이죠. 먼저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고 나면 즐겁거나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궁합이 잘 맞지 않는 사람과 만나고 나면 기분이 좋지 못하거나 또 몸에 힘이 빠진 듯한 느낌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악연인 사람과 만나고 난 이후는 무조건 에이 괜히 만났네, 다시는 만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누구나 반드시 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이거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해 꼭 가까이 해야 할 사람과 멀리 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는 수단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